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5월은 계절적으로 가장 좋은 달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5월을 계절의 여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잘 아는 노천명이라고 하는 시인이 푸른 5월이라는 시에 처음 사용하게 된 것이 오늘 우리에게 계절의 여왕으로 얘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청자빛 하늘이 육모정 탑 위에 그린 듯이 곱고 연못 창포 앞에 여인의 맵시 위에 감미로운 첫여름이 흐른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계절의 여왕이 5월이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유명한 엘리엇이라고 하는 T.S. 엘리엇이 4월을 가장 잔열한 달이라고 했는데 5월은 훈기가 돌고 희망이 가득 찬 달로 묘사했습니다. 오늘 우리 국어학자 이희성 씨나 수필가 피천득 씨도 역시 5월은 아름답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계절 5월에 교회는 가정의 달로 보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최초의 제도 위에 가정이 가장 먼저 세워졌습니다. 소중하고 귀한 공동체로서의 가정을 얘기를 합니다. 사회보다, 직장보다, 국가보다 가장 먼저 세워진 것이 가정이라는 공동체입니다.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로부터 시작해서 사회도 생기고 국가도 생기고 이렇게 발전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5월의 첫째 주 어린이 주일로 우리는 지나갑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이 다 그렇지만은 자녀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어린아이는 사랑으로 키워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자녀를 사랑할 수 있는 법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유명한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베를린 어느 공원에 한 노인이 열심히 무언가 주워서 호주머니에 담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순경이 가서 물었습니다. 뭘 그리 담으십니까? 근데 이 노인이 아무 대답도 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 노인을 데리고 파출소로 갔습니다. 가서 복에도 주워 담은 걸 다 내놓으시오. 그렇게도 안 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순경이 그 할아버지 복켓에서 하나씩 하나씩 주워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유리 조각, 못 조각, 철 조각 이런 것이 복켓에서 한 것씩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고 다니십니까? 그랬더니, 선생님, 이 유리가요, 이 못자국이 만약에 어린이들이 밟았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걸 주워 담습니다. 이 사람은 유명한 사람입니다. 교육학자로서 유명한 페스탈로치라고 하는 사람의 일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요, 처음부터 완성된 인격체로 이 땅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완성된 어른으로 태어나지 않는 어린아이를 차차 키워가면서 어른으로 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clears throat> 한순간이 아닌 긴 과정을 비춰서 성숙되어 갑니다. 인생에 의해서 어린 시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어린 시절이 그 어린아이를 규정지어 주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막스라고 하는 공산주의자, 그는 어릴 때에 그 어머니가 공산주의자하고 바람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아이는 커서 결과적인 예로 공산주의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어린아이 때의 비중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일본 아들은 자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 줄 아세요? 남에게 폐 끼치지 말아라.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아주 처음부터 남에게 폐 끼치지 않는 모습으로 자라납니다. 미국 아들은 자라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 줄 아십니까? 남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래서인지 미국 사람들은 남에게 잘 나누어 줍니다. 끊임없이 나눕니다. 나는 어떨 때 송탄에서 제가 목회를 할 때 느꼈던 것은 그래요. 그 사람들은요, 교회 와서 헌금 1달러 합니다. 그런데 뭘 나눕시다 라고 하면 100불 내놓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는데 무언가 하고 있구나. 대한민국 아들 뭐라고 듣고 삽니까? 남에게 기죽지 말아라. 그러다 보니까 이 도대체 조금만 크면 그냥 빡빡 기어오르고 선생님도 모르고 그냥 기어오르고 그럽니다. 잘 못 가르쳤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어린이가 꽃처럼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꽃주일이라고 하죠. 자기 집안에 있는 꽃이나 방 안에 꽂아둔 둔 꽃은 아무리 예쁜 꽃이라도 얼마 가지 않아서 시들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자녀는 시들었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언제나 싱싱한 꽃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부모들은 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부모들이 아이들을 예수님이 만져주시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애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매일 오지 말라고 그렇게 하고 꾸짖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분이 여겼다 그렇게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도 그 못 박는 자들을 분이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는 것을 밀치는 그 제자들을 분이 여기셨다. 예수님은 오늘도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 오는 것을 무척 반가워하시고, 그러면서 오늘 또 그 어린아이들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가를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린아이를 교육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어린아이의 심리를 알아야만 됩니다. 첫째로 어린아이는 순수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베드로전서 2장 2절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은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그냥 믿고 먹습니다. 그냥 먹는데 건강하게 자라요. 안 그래요? 뭘 탔는가 싶어서 다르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순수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순수하지 않아서 따지고 뭔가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교회를 해오면서 느꼈던 것은 무언가 따지는 사람은 언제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그냥 믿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순수하게 믿으십시오. 둘째로 어린아이는 무언가를 사모합니다. 무엇인지 간절히 사모하고 집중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다가 공이 도로로 나가면 앞뒤 볼 것 없이 그 공을 향해서 쫓아갑니다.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 앞뒤 보지 말고 순수한 마음으로 성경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어른하고 다릅니다. 하얀 백지 위에 무엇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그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라고 하는 얘기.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올 때 예수님은 막지 말아라. 그리고 내게 데리고 오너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어린아이는 무언가 신뢰합니다. 오늘 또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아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감동이 있습니다. 조금만 슬프면 울고 조금만 좋으면 웃고, 이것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입니다. 어린아이 같이 우리는 주의 은혜를 받으면 감동이 있고 기뻐해야 하는데 감동이 다른 데로 갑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 민족 중에서 제일 문제가 뭔 줄 알아요? 모든 게 돈으로 귀결되어 갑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돈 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돈 안 되면 예수 안 믿어요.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는 늘 감사하며 삽시다. 거기에 감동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것도 만져보고 저것도 만져보고 이러면서 배웁니다. 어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싫어하지요. 이것을 배우면서 어린아이들은 자라나는 것이고 놀면서 커갑니다. 내가 요즘 우리 손자들 데리고 살면서 가장 많이 당하는 얘기가 우리 집사람 뭐 조금만 아들 보고 뛰지 마라 그렇게 하면 여보 뛰라고 그래. 내하고 전혀 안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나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듣는데 할매가 얘기하면 듣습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상당히 잘 배우고 단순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린아이를 통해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생각합시다. 첫째로 사랑으로 교육해야만 합니다. 강아지는 태어나서 30일에서 45일이 되면 어미에게 떨어져서 독립생활을 합니다. 병아리도 역시 한 달이 지나면 어미 품을 떠나서 혼자서 자유로이 마당을 쫓아다닐 수 있습니다. 송아지도 1년이 되면 어미 품을 떨어져서 혼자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태어나서 가장 오랜 세월을 부모와 함께 있어야 됩니다. 요즘 특히 부모 밑에 살아야 되는 강가로족이 너무 많습니다. 30이 지나도 부모한테서 독립하지 못하는 어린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좀 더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를 사랑으로 양육하고 교육해야만 합니다. 2차 세계대전 후에 패전 이탈리아 시칠리 섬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산을 하나 가운데 두고 두 고아원이 이웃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연합군과 결연되어서 시설도 좋고 영양가가 있고 그런 것을 다른 고아원에는 비바람 제대로 가리우지 못할 때, 분유를 제대로 먹지도 못할 때 연합군하고 연결되어 있던 그 고아원은 열심히 먹이고 잘했습니다. 그런데 영양가 좋았던 고아원보다 그 옆에 시설도 엉망이고 아무 짝에도 볼품이 없는 그 고아원의 아이들이 오래 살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생각해 보니까 어떤 전쟁 중에 세 아이를 잃어버리고 실성한 엄마가 돌아다니다가 그 시설 좋지 않는 그 고아원에 갔습니다. 그 실성한 엄마는 어느 아이가 자기 아이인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그 고아원에 있는 아이는 다 자기 아이인 줄 알고 부둥켜 안고 쓰다듬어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설 좋은 것 때보다 여기에 있는 고아원 아이들이 60% 더 사망률이 적었습니다. 그걸 볼 때에 사랑으로 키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환경이나 영양 외에 어머니 품에서 배어나오는 훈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대요. 어린아이를 눕혀놓고 잠을 자면은 어머니한테서 기운이 나와서 그 아이들을 덮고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어린아이가 자랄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었던 것이 그 어머니의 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의 데모가 절실합니다. 어린아이는 사랑으로 교육할 때 마음을 열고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해야만 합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이의 시작, 인생의 시작이니까 시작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릴 때에 배운 교육과 습관은 그 사람의 평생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배운 교육은 평생도록 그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릴 때부터 성경으로 어린아이를 교육해야만 합니다. 한국 교회가요, 예배당도 높이 짓고 숫자도 많고, 그런데 어린아이가 줄어져 가고 있습니다. 좀 더 말하면 교회 주일학교 숫자가 줄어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현재 한국교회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지금 여기 대부분 사람들이 어릴 때에 주일학교 한두 번 안 나가본 사람 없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부활절 때 크리스마스 떡 타먹으러 가고, 부활절에 부활절 떡 달걀 타먹으러 가던데, 어떻게 되든 그런 속에서 배워졌던 것이 그 어른들이 떠나지 아니하는, 오늘 우리 잠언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것은 어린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릴 때부터 어린이 교육은 아무리 강조를 해도 부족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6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것으로 가르쳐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아이를 축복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축복했습니다. 그 어린아이를 안고 축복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이들에게서 반드시 해야 될 길은 첫째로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안아주었다는 말은 두 손 벌려서 가슴에 품어주었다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안수했습니다. 안수는 부모님의 사랑을 손으로 얹어서 표현하게 됩니다. 권위 있는 부모가 되고 싶다면 자녀의 머리에 자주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매를 맞으며 자란 아이는 폭력에 휘둘리는 사람이 됩니다. 놀림을 당하며 자라는 아이는 수줍음을 타게 됩니다. 사랑을 받으며 자라난 아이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용서받은 기억이 있는 아이는 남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격려를 받으며 자란 아이는 자신감 있게 자라게 됩니다. 칭찬받으며 자란 아이는 감사할 줄 압니다. 공정한 대접을 받으며 자란 아이는 올바름을 배우게 됩니다. 안정 속에서 자란 아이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기도로 자란 아이는 희망을 꿈꾸며 살게 됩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어린아이를 축복하는 사람들 되셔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대한민국만큼 빨리 발전된 민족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 잘 생각하십시오.
야만인과 문화인의 차이가 뭔 줄 알아요? 교육에 의해서 결정되어집니다. 우리는 문화인입니다. 한국의 미래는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교회의 장래는 역시 지금 교회에 다니는 어린아이들의 손에 의해서 달려 있습니다. 비약적인 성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어린아이를 키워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 땅에 자라난 어린아이들가 두 배 자라날 수 있도록 키우는 사람들 됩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린이를 축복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우리들의 자녀에게 축복하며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